좋지 않은 곳에 자꾸 위치가 돼 있네 저희가. 여기 오른쪽 아래 하나? 아니다, 저거 페이크고. 봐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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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빨리. 저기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에 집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난 두 개 먹을 건데. 없어? 없어. 없으면 저쪽 저쪽 저쪽. 아, 저쪽 끝에? 저쪽 끝에? 저쪽 끝에 가는 애 있고. 아, 두 개, 두 개 먹을 거야. 욕심쟁이니까 두 개 먹는다. 저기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이쪽 애들 하나 가고. 아니에요, 지금 봐주는 거예요. 아, 정모 다음 판부터 치킨 먹으려고 하는데 이번 판 미션 걸려서 이번 판 치킨 먹어야겠네. 어쩔 수 없다. 이번 판 치킨 먹어야겠다. 자식들 내가 사이가를 안 들고 가니까 아주. 가드는 사이가야. 대탄 없니? 폭탄 없니? 대탄이랑 폭탄 없니? 됐어. 이 정도만 들고 가도 돼. 폭탄 없어도 돼. 사이가가 있으면 돼. 어, 깜짝이야.
못생긴 일리안.
참 얼마나 너 거울 보고 이렇게 자책이 심했을까. 안타깝다. 아, 또 숨어있네. 또 숨어있네. 또 숨어있어. 또 숨어있네. 아, 원래 위치에 좀 가있으면 안 되냐? 지금 거기 있어야지. 그렇지. 거기 있어야지. 야, 가드야, 니네 대장 죽었다. 니네 대장 죽었어. 나의 하찮은 에이케이에 죽었어. 문 뒤에 있네? 문을 왜 닫어? 문을 왜 닫어? 문을 왜 닫어? 이. 깔끔하게 정리.
어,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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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Wow, 디비에스. Wow. 오, 디비에스 사기 좋아. 오, 씨, 사기 좋아. 어떻게 이렇게 사기가 뚝 떨어지게. 주사기 다섯 개. 미친. 오 주사기. 미쳤다. 주사기 다섯 개는 처음인데? 음, 대탄이 나와야 한다. 저런 것만 나오네. 나 죽이면 완전 그냥 걔네는 풀도핑 상태로 끝까지 가겠네. 그 좀, 그 저 뭐 좀, 그 좀 긴 총하고 좀 베릴하고 좀 이런 거 좀, 좀. 요거는 요게 치킨 먹게 해주는 가방인데 좀 이따가 주사기 다 먹고 와서 내가 가져가도록 하겠어. 막 먹어 주사기. 주사기 다섯 개는 처음이다. 아, 뭐야 이게. 이 힐템만 너무 많이 나와요. 미치겠네? 아니 베릴이나 뭐 대탄이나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뭐가 뭐 나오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야, 끝까지 대탄이랑 베릴이 안 나오네요. 대단하다 진짜. 끝까지 안 나오네. 파면 이렇게 했는데 베릴 안 나오는 건 뭐 대탄 하나 나왔고. 이것도 필요 없는데. 이거 에이케이로만 싸워야 되는데 이러면. 아까 거기 다시 가서 그 자기장 가방 먹어야 된다. 내가 어디서 왔더라?
자기장 가방이 옆집에 있었죠. 아, 자기장 가방만 먹어. 어디 있었더라? 어? 자기장 가방 어디 있어? 그거 먹어야 돼. 옆방인가? 이렇게까지 멀었나? 옆집이었나? 자기장 가방 저긴가? 여긴데? 아니 어딨지? 아, 이런 씨. 여긴가? 여기 아닌가? 자기장 가방 먹어야 되는데? 그거 먹으려고 하십니다. 와, 어딘지 찍어놓을걸. 이거는 저긴데. 아, 괜히 주사기 때문에 안 먹어도 되는 주사기였는데. 요 밑엔가? 여긴가? 두 개가 있었는데? 요 집인가? 왔던 데인가? 와, 모르겠다 이제. 난 그런 거 몰라요. 여긴가? 없네. 여덟 명 남았고. 끝까지 베리는 나오지 않았어. 저 앞집에 사람이 있구나. 요 밑엔가? 소리가? 앞에 소리 나는데? 저쪽에 있구나. 전투가 끝나고 재장전을 할 때 수류탄이 날라오잖아요? 그러면 그 근처에 적이 또 있는 줄 알고 착각을 해. 경로를 못 보면. 그래서 그 주변을 보다가 앞에 있는 나한테 죽게 되지.
이게 너무 원의 한가운데. 근데 주변에 또 있었어. 죽었네. 일 대 일 대 이 되는 것 같은데요? 저 뒤에 두 명인 것 같은데. 무조건 와야 되고. 저 집이고. 이거 하나 잡으면 일 대... 아, 저기 있네. 일 대 일 대 일인가 보네. 이게? 일 대 이인가? 뭐야! 뭐야 이거! 완전 또라이네? 어이가 없네? 배를 여기 있어? 응? 올 수가 없을 건데. 여기밖에 없는데. 못 들어오는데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이래서 자기장 가방이 있어야 돼. 아 깜짝이야.
오치킨각.
못 들어왔다. 못 들어왔네? 이러면 끝난 거 아닌가 그냥?
아니 여기서 아니 여기서 그걸 해야 돼? 점이 어디야? 어, 안 나가지. 내가 미쳤다고 나가? 아니 여기서 자기장 싸움을 해? 구상 팔 번이죠? 구상 팔 번이죠? 이겼네? 왜 안 들어와? 리플레이 봐야 되겠다. 그 기차에 있는 놈 잡은 게 대박이었어요. 얘는 언제부터 있었나 여기? 얘는 언제부터 여기 있었나? 얘야, 너 언제부터 여기 있었니? 언제 들어온 거야? 킬도 좀 한 애가 왜 이렇게. 아씨. 어, 진짜 주는 거야?
못 먹을 줄 알고 걸었는데 욕욕욕욕욕 축하 욕욕욕욕.
아, 고맙습니다.
흐.
탁, 훅, 책, 믹, 잡, 듀, 규, 깍, 햄님 고맙습니다. 저런 개그를 옛날에 이종훈 씨랑 이종훈 씨랑 제가 해가지고 제가 좀 잘 알고 있어요. 저렇게 저 읽는 겁니다. 탁, 죽, 책, 믹, 착, 죽, 특, 탁, 님 감사합니다. 얘는 뭐 했지? 얘 좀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아, 둘, 둘 잡았네. 여길 왜 못 들어왔니 너는? 참. 야, 이걸 왜 못 들어왔니? 들어와야지. 그 밖에서 자기장 뻔히 너. 와, 참. 여기도 창문도 없어요. 수류탄도 못 넣어.
그럼 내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나? <laughs> 왜 저기다 자꾸 불을 지르지? <laughs> 뭐야 이게. 안 되네. 아예 안 되네. 여기 자기장 싸움이 아예 안 되네요. 알았습니다. 자기장 싸움 안 된다는 걸. 아예 안 되네. 아예. 가방 메고 있어야 사네요. 무조건. 그 무조건 가방 있어야 되네. 안 감기네. 아, 이게 또 마치 내가 치킨을 안 먹다가 오만 원 미션 걸리니까 갑자기 먹은 사람처럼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제가 치킨을 뭐 일부러 안 먹, 질게임 하다가 마지막에 빡게임 해가지고 하나 먹고. 아, 그렇지 않아요. 운이에요, 운.